STAR OF STAR 인터뷰, 오늘은 이주희 장학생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밭대학교 4학년 두드림스타 장학생 이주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정말 오늘 좀 많이 바쁘시잖아요. 요즘 또 졸업 앞두시고 바쁘신데 혹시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이번 연도 졸업 학년이어가지고 계속 수업 들으면서 작품이랑 관련 장학증 준비하고 있고 오늘은 졸업사진을 찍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저는 어렸을 때부터 미술대학에 진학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미술대학에 진학을 하려면 알아보니까 보통 미술학원에서 입시미술을 거쳐서 이렇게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런데 미술학원 비용이 저한테는 부담이 돼서 도움을 구할 곳을 찾다가 어렸을 때 도움을 받은 두드림 장애인 재활협회 선생님께 문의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렇게 두드림 스타와 연락이 되어서 미술학원비를 지원받아서 이렇게 원하는 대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었고, 이후 꿈통장에서는 더 가까워진 꿈을 이루는데 금전적인 도움을 구하고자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성장 과정이 좀 방향이 완전 이렇게 틀어졌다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원하는 꿈을 차선책으로 미루고 있을 때에는 그냥 평범한 일반 고등학교에서 인문계열 쪽으로 그냥 진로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체능으로 진로를 틀면서 입시미술을 하는 데 들어가는 금전적인 부분이 많이 걱정이 됐었는데 그런 부분을 많이 덜어져서 학업면에서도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두드림 스타를 시작하기 전에도 그리고 두드림 스타를 통해 미술학원에 다니면서도 꿈에 대한 막연함과 불확실성 때문에 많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게다가 학원을 다닐 때에도 내가 다른 친구들과는 다른 경로로 학원을 다녔다는 사실이 그 당시에 조금 부끄러워서 조금 주눅든 상태로 다니기도 하고 제 사정을 알게 된 한 친구한테 좀 안 좋은 말을 듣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많이 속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대한민국 고등학생이면 원래 다 그랬듯이 수험생활도 조금 힘들었고요. 근데 약간 그렇지만 점점 실기 능력도 좋아지고 두드림 스타 담당 쌤과도 주기적으로 소통하면서 좀 더 자신을 믿고 성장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미술이나 디자인의 여러 분야에 관심이 많았었는데 지난 몇 년간은 코로나 때문에 집 안에만 있고 집 밖은 못 나가는 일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밖에서에 있는 그 공간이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본 시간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막 바깥 활동 제한이 풀리는 시기가 오면서 사람들이 찾는 그 공간이라는 곳에서 사람들이 찾는 공간을 설계하는 공간 디자이너가 되는 것이 꿈이고, 앞으로의 계획은 학기 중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자격증을 따고 졸업 후에는 상업 공간 위주의 디자인 에이전시에 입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혹시 공간 중에서 뭐 장애인 분들이 하는 그런 공간도 뭐 디자인 하시는 건가요? 그런 것도 고려를 하시나요? 네.
한다면 약간 유니버설 디자인이라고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어떤 활동을 하는데 무리가 없는 공간을 위주로 좀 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예를 들면
네.
휠체어를 끄는데 슬로프가 있는 공간을 좀 더 생각한다든지 문턱이 없는 공간을 좀 더 생각한다든지 약간 그런 식으로 디자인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에게 두드림 스타란 지니이다. 다들 알고 있는 그 디즈니 알라딘의 그 지니인데 요술 램프를 문지르면 소원을 이루어주는 램프의 요정이잖아요. 그래서 알라딘이 곤경에 처했을 때 딱 나타나서 도움을 준다는 점이 그 두드림 스타와 저와의 그 관계성을 잘 말해주는 것 같기 때문에 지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지금까지 투자해주신 KB국민은행께도 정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저는 저희 집안이 제 꿈을 이루는데 그리 좋은 여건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아주 어렸을 때부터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꿈을 포기할까라는 고민도 정말 수만 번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두드림 스타처럼 이렇게 지원받을 수 있는 부서가 한 군데 정도는 있지 않을까 하고 직접 다 찾아보고 신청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스스로 찾아서든 아니면 누가 우연히 나한테 꿈을 이룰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하면 거기에 최선을 다하시고 주눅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위 친구들과 가정 형편이 다르다는 것이 어렸을 때는 되게 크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부끄럽기도 했고, 그런데 그거는 전혀 부끄러워할 게 아니고 오히려 그 기회를 전환점 삼아서 누구보다 성장하는 것이 정말 멋있는 거니까 지금 있는 자리에서 늘 열심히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화이팅!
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 감사드리고요.
어,
네, 일단 저녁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